그날도 평소처럼 쓸쓸한 아침이었습니다. 김말순 할머니는 늘 하던 대로 대문 앞을 쓸고 조용히 라디오를 틀었습니다. 지금은 혼자 사는 이 오래된 시골집. 남편은 이십 년 전에 세상을 떴고 딸은 어릴 적 사고로 실종됐습니다. 하루하루가 덤밭았고 말 상대가 없어 외로웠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아니었습니다. 낯선 젊은 여자가 말순의 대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고개를 푹 숙이고 있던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엄마, 나예요. 김말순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 소리에 빗자루를 떨어뜨리고 떨리는 발로 문 앞으로 다가섰습니다. 여자는 말을 이었습니다. 나, 은지예요. 예전에 잃어버렸던 딸. 그 목소리는 무척 부드럽고 따뜻했습니다. 여자는 두 손으로 말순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순간 말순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진짜 은지니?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할머니는 주저하다가 문을 열었습니다. 가슴이 쿵쾅거리며 온몸이 떨렸습니다. 삼십 년 전 시장통에서 잃어버린 딸. 포기하려 해도 가슴에 남았던 상처. 그 상처 위에 그 여자의 목소리가 내려앉았습니다. 보고 싶었어요. 엄마. 방 안으로 들어선 여자는 너무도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릇을 씻고 차를 올리고 집안 여기저기를 둘러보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 방도 기억나요. 여기서 엄마랑 같이 잤잖아요. 그 말에 말순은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그녀가 기억하는 딸의 어릴 적 얼굴과 어쩌면 겹쳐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날 밤 말순은 평소보다 일찍 누웠습니다. 곁에 누운 그 여자는 조용히 이불을 덮어주었습니다. 앞으로 제가 엄마 간호도 하고 집안도 돌볼게요. 같이 살면 안 돼요? 말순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말은 텅 빈 집안에 스며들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손길이 그렇게 부드러웠던 이유를. 며칠이 지났습니다. 은지는 말순의 집에서 자연스럽게 살림을 시작했습니다. 밥을 하고 장을 보고 티비를 함께 보고 말순의 약도 챙겨주었습니다. 말순은 그런 은지가 고마웠습니다. 삼시세끼 챙겨주며 옆에 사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안도감이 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 은지가 장을 본다며 나갔다 돌아왔습니다. 비닐봉투에서 쌀, 과일, 반찬통이 나오더니 그 틈에 종이 한 묶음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건 뭐냐? 말순이 물었습니다. 은지는 당황한 기색 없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 요즘 간병인들 보험도 같이 드는 게 기본이래요. 엄마 앞으로 들어놓으면 혹시나 아프실 때 병원비도 되고 보장도 많다고 해서요. 그 말에 말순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내가 뭐 오래 살 것도 아니고 너 힘들까봐.
에이, 무슨 말씀이세요. 엄마 오래오래 사실 거예요. 은지는 능숙하게 서류를 꺼내고 설명서를 펼쳤습니다. 문구가 빼곡한 설명서와 함께 노란색 표시가 된 서류엔 사망보험금 수익자 정은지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말순은 그 문장을 읽지 못했습니다. 눈이 침침했거든요. 게다가 누군가 자기 이름으로 챙겨준다는 게 오랜만에 느껴보는 보살핌처럼 느껴졌습니다. 여기 도장만 찍으시면 돼요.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정리할게요. 은지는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말순은 손에 들린 도장을 쥐었다가 다시 내려놓았습니다. 근데 이건 내가 죽으면 내가 받는 거구나. 엄마, 그게 아니라요. 병원비도 다 나와요. 상해도 되고 입원비도. 은지의 말투는 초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나치게 침착했죠. 그날 밤 은지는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두운 방, 방문을 조심스럽게 닫은 뒤 다른 쪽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네, 일단 사인은 받아놨고요. 도장은 아직. 근데요, 얘 좀 금방 갈 것 같아요. 무릎도 안 좋고 치매도 오는 것 같고. 그 목소리는 낮았고 차가웠습니다. 수화기 너머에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도장까지 받으면 연락해. 정리 들어가자. 은지는 전화기를 끊고 다시 환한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거실엔 말순이 자고 있었습니다. 은지는 말순의 잔소리를 들으며 베개를 정리했습니다. 은지야, 엄마가 너 있어서 좋다. 그 말에 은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저도요. 엄마. 그러나 그녀의 눈동자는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초점으로 고정돼 있었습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은 원래 일이 없을수록 서로의 움직임에 민감합니다. 김말순의 이웃, 조만식 노인은 그런 동네의 레이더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는 아침마다 지팡이를 짚고 마을 어귀까지 걷는 게 일상이었죠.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조 노인의 눈에 이상한 장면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정은지, 며칠 전부터 말순의 집에 들어가 함께 사는 그 젊은 여자. 동네 슈퍼 앞에서 한 남자와 서류 뭉치를 주고받는 모습이었습니다. 둘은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짧게 말을 나누곤 흩어졌습니다. 그 남자 이 동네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조 노인은 찜찜한 마음에 슈퍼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방금 그 여자랑 얘기한 남자 본 적 있어? 슈퍼 주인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날 밤 조 노인은 근처 가게 씨씨티비를 돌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화면 속엔 놀라운 장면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말순이 도장을 찍기 전날 은지가 그 남자와 함께 보험 설계 문서를 나누고 있었던 것. 그리고 입을 가리고 웃으며 병원 이름과 주소가 적힌 메모를 건넸던 것까지. 조 노인은 말없이 화면을 지켜보다 입을 굳게 다물었습니다. 다음 날 그는 말순의 집으로 들렀습니다. 은지는 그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조 할아버지, 여기 오래간만에 오셨어요. 말순은 따뜻하게 차를 내왔습니다. 하지만 조 노인의 눈은 은지에게로 향해 있었습니다. 그 눈빛은 말이 없었지만 모든 걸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은지는 말순의 수면제를 조금 더 늘렸습니다. 이제 도장만 받으면 끝이에요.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은지는 다음 날 아침 작정한 듯 서류를 다시 꺼냈습니다. 그리고 말순 앞에 앉았습니다. 엄마, 병원도 예약하고 간병인 등록도 마무리하려면 이제 진짜로 이거 마무리해야 돼요. 그녀는 단단히 각오한 표정이었습니다. 말순은 서류를 내려다보았습니다. 뭔지는 몰라도 뭔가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손이 덜덜 떨리고 눈이 침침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현관문이 조용히 열리고 조 노인이 들어섰습니다. 김말순, 잠깐 얘기 좀 하자. 말순은 깜짝 놀라 조 노인을 바라봤고 은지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조 노인은 말했다. 내가 뭘 좀 봤어. 은지라는 그 이름 그거 내 진짜 딸 이름 맞아? 은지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며칠 후 정은지는 병원 입원을 추진했습니다. 김말순의 다리 관절이 안 좋아진 걸 기회 삼아 서울 외곽의 한 요양병원에 일시 입원하는 방향으로 밀어붙였죠. 엄마, 병원에서 며칠만 계시면 훨씬 나아질 거예요. 내가 매일 들를게요. 말순은 망설였지만 은지의 강요에 가까운 설득에 결국 수락했습니다. 입소 수속은 은지가 전부 맡았습니다. 보호자 서명도, 보험 청구도. 그렇게 말순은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시설은 깔끔했고 간병인과 의료진도 친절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편하지 않았습니다. 은지는 병문안을 자주 왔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정작 식사는 병원 간호사가 챙겨주는 시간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날도 간호사가 죽을 가져왔습니다. 단정한 유니폼에 얼굴 반쯤 가린 마스크. 그녀는 조심스럽게 식판을 내려놓았습니다. 할머님, 죽 드세요. 너무 식으면 안 좋아요. 말순은 그녀를 올려다보았습니다. 낯선데 묘하게 눈에 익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름표를 본 말순은 물었습니다. 최유진. 그녀는 깜짝 놀라더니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혹시 어디서 일하셨어? 서울 보훈병원 쪽이요. 그리고 예전엔 보호소에 있었어요. 말순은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마치 기억 저편 어딘가가 건드려지는 듯한 느낌. 그날 밤, 그녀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에 반복해서 맴도는 한 장면. 어릴 적 시장에서 손을 놓쳤던, 그리고 길모퉁이에서 울던 딸아이의 얼굴. 말순은 다음 날 병실 침대에서 그녀를 붙잡았습니다. 유진이 너 혹시 아니야. 너무 닮았어 너. 혹시 은진이? 간호사는 놀란 눈으로 말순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내렸습니다. 중단발의 검은 머리카락, 짙은 눈썹, 날렵한 턱선.
엄마, 제가 정말 찾고 싶었어요. 근데 너무 늦은 줄 알았어요. 그 순간 말순의 눈동자가 커졌습니다. 입술이 떨렸고 손이 허공을 더듬었습니다. 정말 내가 은지냐? 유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길은 따뜻했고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제가 어릴 때 어떤 아주머니가 절 데려갔어요. 그땐 무서워서 말을 못했어요. 몇 번이나 돌아오려 했는데 사진도 이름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말순의 얼굴엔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은지가 아니라 유진. 내 딸이구나, 진짜 딸. 정은지는 병원에 입원한 말순을 자주 찾았습니다. 하지만 갈 때마다 무언가를 챙겨왔습니다. 처음엔 과일, 그 다음엔 영양제, 그리고 며칠 뒤엔 공증 서류였습니다. 엄마, 집 정리도 해야 하니까 혹시 모르니 유언장도 미리 해두는 게 좋대요. 요즘엔 다들 해요. 복잡해지기 전에. 그녀는 능숙하게 종이를 꺼냈습니다. 변호사 사무실에서 준비한 공증 유언장이었습니다. 필체는 인쇄된 활자였고 수익자는 정은지, 집과 예금, 전 재산을 넘긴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말순은 서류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근데 너 진짜 은지 맞니? 은지는 잠시 동작을 멈췄지만 곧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 또 그 말. 진짜 딸 아니면 누가 여태 곁에 있었겠어요? 말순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은 흔들렸습니다. 며칠 전 자신을 간호하던 유진의 얼굴이 계속 겹쳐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시각 조만식 노인은 다시 요양병원을 찾았습니다. 이번엔 혼자 온 게 아니었습니다. 함께 온 사람은 간호사 유니폼을 벗고 나타난 최유진. 두 사람은 병원 상담실에서 원장과 만났습니다. 조 노인은 씨씨티비 영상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이 여자가 김말순 여사님의 유산을 노리고 있습니다. 진짜 딸은 이 사람입니다. 원장은 깜짝 놀랐습니다. 곧 병원 측은 내부 조사에 들어갔고 정은지가 접수해놓은 보험 청구 문서가 이미 전송되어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보험사 담당자까지 연락이 닿았고 조만식은 증거 자료를 넘겼습니다. 그날 오후 은지는 말순에게 마지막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이 도장만 찍어주시면 돼요. 엄마 힘드시게 안 할게요. 정리되면 병원도 좋은 데로 옮겨드릴 거예요. 말순은 손을 떨며 도장을 쥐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방문이 열리고 조 노인과 최유진 그리고 병원 원장이 함께 들어왔습니다. 잠깐 멈추게. 그 서류 내가 좀 볼게. 정은지는 얼굴이 굳었습니다. 조 노인은 서류를 낚아채더니 조용히 말했다.
은지라고 했나? 너 그 이름 어디서 났지? 그 순간 말순이 말했다. 이 사람 유진이야. 내가 잃어버렸던 내 진짜 딸. 은지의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눈빛이 흔들렸고 손이 식은땀으로 젖었습니다. 정은지의 표정은 더 이상 감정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입술이 바르르 떨리고 손에 쥔 도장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침묵이 흐른 상담실 안. 말순은 눈을 감은 채 조용히 물었습니다. 넌 누군데 내 딸 이름을 아냐? 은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병원 원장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미 경찰에 보고했습니다. 보험사에도 서류 사본을 전달했고요. 며칠 후 병원으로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은지는 조사실로 불려갔고 간단한 신원 조회 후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정은지, 본명, 장미진, 세 차례 이름을 바꿨고 전국을 돌며 고령자 대상 사기 전과가 있었습니다. 간병인을 가장해 접근하고 감정적으로 가짜 가족을 연기한 뒤 보험을 가입시키고 수익자를 자신으로 설정한 후 서서히 죽음을 유도했던 혐의, 실제 피해자 중엔 사망까지 이어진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번엔 김말순을 타깃으로 정했고 은지라는 실종된 딸 이름까지 이용해 접근했던 겁니다. 경찰은 그녀의 통화 내역, 계좌 기록, 씨씨티비 증거까지 확보했고 보험사에서도 정은지를 보험금 사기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조만식 노인은 경찰서에 출석해 자신이 촬영한 사진과 슈퍼 씨씨티비를 제출했습니다. 그가 결정적인 증인으로 등장하자 사건은 빠르게 정리되었습니다. 반면 말순은 병원에서 혼자 눈물을 흘렸습니다. 충격과 배신감, 그리고 죽을 뻔했던 공포가 한꺼번에 덮쳤습니다. 그날 밤 병실을 찾은 유진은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말순은 눈을 감은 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가 그 손을 그리 쉽게 믿었다. 유진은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가 외로웠잖아요. 저라도 그 상황이면 믿었을 거예요. 며칠 뒤 은지는 구속되었습니다. 경찰 발표가 뉴스로 보도되었고 그녀는 시니어 대상 보험 사기 조직의 중심 인물이었다는 사실까지 드러났습니다. 인터뷰에 응한 보험사 직원은 말했습니다. 보통 수익자를 가족으로 설정하는데 수익자가 같이 살게 된 간병인이라 이상해서 내부 경고가 떴죠. 다행히 수사 전 연락이 닿아 조치할 수 있었습니다. 말순은 티비를 보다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다 끝났구나. 재판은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정은지는 사기, 사문서 위조, 보험금 편취 미수 등 총 다섯 가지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녀는 처음엔 묵비권을 행사했지만 증거가 쏟아지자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혼자 살던 노인들은 금방 마음이 열려요. 딸이라고 하면 대부분은 믿더라고요. 법정에 앉은 김말순은 그 말을 듣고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는 휠체어에 앉은 채 가슴에 손을 얹고 있었습니다. 옆에는 최유진이 조용히 손을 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검찰은 진술과 증거를 조목조목 제시했습니다. 거짓 가족관계 등록 시도, 도장 강요, 보험 설계 의도, 심지어 같은 수법으로 사망까지 이어진 피해자 기록까지. 정은지는 결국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가 죄를 졌습니다. 그 여자는 정말 저를 엄마처럼 믿었어요. 근데 그게 더 쉬웠어요. 자기가 행복한 줄 착각하게 만드는 게요. 방청석은 숨을 죽였습니다. 그 순간 김말순이 입을 열었습니다. 너, 내 딸 이름 왜? 정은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뉴스에서 봤어요. 시장 실종자 이야기 나오는데 그 이름이 기억에 남았어요. 그때 이게 운명인가 싶었죠. 순간 김말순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유진은 그녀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엄마, 괜찮아요. 저 여기 있잖아요. 그 말에 말순은 유진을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엔 비로소 믿음과 회복이 담겨 있었습니다. 재판부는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정은지는 실형 칠 년을 받았고 추징금과 손해배상도 함께 명령됐습니다. 판결이 내려진 뒤 법정을 나서던 김말순은 기자들에게 둘러싸였습니다. 할머님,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말순은 휠체어를 잠시 멈추더니 대답했습니다. 믿었어요. 정말 내 딸이라고 믿었어요. 근데 진짜 딸은 따로 있었네요. 돌아와 줘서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기자들의 셔터 소리 속에서 김말순은 유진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정은지가 구속된 뒤 김말순의 병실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외로움이 아닌 평온한 정적이었습니다. 최유진은 퇴근 후마다 병원을 찾았고 이젠 말순도 딸의 이름을 틀리지 않았습니다. 유진아, 오늘은 장에 뭐가 좋더냐? 엄마, 병원 밥도 맛있다면서요. 왜 자꾸 나한테 반찬 얘기만 하세요? 말순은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오래전 잃어버렸던 감정이 되살아나는 듯한 미소였습니다. 오랜 시간 꾹 눌러 담았던 그리움과 죄책감, 그리고 안도감이 담긴 웃음. 며칠 뒤 병실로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보낸 사람은 정은지, 아니, 장미진이었습니다. 말순은 아무 말 없이 봉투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짧은 한 줄이 적혀 있었습니다. 처음엔 돈이었는데 나중엔 진짜 엄마 같았어요. 죄송합니다. 말순은 그 편지를 가만히 접었습니다. 유진이 물었습니다. 읽으셨어요?
응. 근데 불쌍한 애구나. 사람으로 살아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 말에 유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엄마, 이번 일 정리되면 요양원 만들자고 하신 거 진짜로 해요. 말순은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내가 한다고? 응. 이름도 벌써 정해놨어요. 진심의 집. 그 이름에 말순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 뒤 김말순은 보험사에서 제공한 모든 보험을 해지하고 그동안 쌓아두었던 예금 일부를 정리했습니다. 자신의 명의로 작은 요양시설 부지를 계약했고 최유진은 그곳에서 일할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몇 달 뒤 진심의 집 간판이 걸렸고 첫 입소자들은 따뜻한 이불과 정갈한 밥상으로 맞이받았습니다. 개원식 날 조만식 노인이 휠체어를 타고 도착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다 끝나고 다 무너지면 진짜 사람만 남는 법이지. 말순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손을 꼭 잡은 유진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늦게 와줘서 더 고맙다. 엄마한테 남은 시간 너랑 함께 보낼게. 두 사람은 조용히 마당을 걸었습니다. 따뜻한 봄바람 속 늦은 가족의 이야기가 천천히 다시 쓰여지기 시작했습니다.